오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천팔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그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내가 반드시 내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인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아멘. 오늘은 어, 평소에 잘합시다, 평소에 잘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수요일에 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월부터 우리는 이 예레미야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 다 아십니까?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시대가 언제일까요? 그는 북이스라엘이 망한 이후에 이 남유다가 망해갈 때에, 남유다의 망하기 직전과 그리고 남유다가 망하는 시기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의 백성들과 왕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레미야서 말씀을 보면 주로 어떤 메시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어떻게 망하는지, 그리고 왜 망하는지, 그리고 그 망했을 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이 예레미야가 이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제삼자의 입장에서, 즉 자신은 멸망을 당하지 않고 자신은 어느 안전한 곳에 있으면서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도 동일하게 이 유다 예루살렘에 살면서 그, 그도 다른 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했고 또 멸망을 당할 때 함께 망했고, 그는 더 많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더 많은 고통과 고초를 당한 이 선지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백성들과 함께 지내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러한 사역들을 해 나갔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찌했습니까? 끝까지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레미야를 싫어하고 핍박하고 때리고 감옥에 가두죠. 그 결과 유다 백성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결과가 무엇이었냐 하면 그 나라가 망하는 것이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도 이 유다의 멸망을 선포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유다가 왜 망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망할 것인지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 함께 나누시면서 우리가 평소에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에 대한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평상시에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생활 하느냐 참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죠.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주로 하나님 앞에 잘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신앙생활 하려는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자신의 삶에, 자신의 인생에 어려움과 아픔이 찾아왔을 때다라는 것이죠. 뭔가 큰 병에 걸렸다거나, 아니면 자녀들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취직이 잘 되지 않거나, 아니면 결혼을 잘 못하거나, 뭔가 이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직장에 어려움이 있거나 뭔가 이 마음이 어렵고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가 누구를 찾게 됩니까? 하나님을 찾게 된다라는 거죠. 물론 이러한 신앙도 귀합니다. 왜요? 그렇게 힘들어도 하나님 찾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힘들어서 하나님 찾는 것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다라는 거죠. 그런데 더 좋은, 더 좋은 은혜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려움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평소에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잘하는 그러한 스타일이십니까? 아니면 꼭 어려워야, 힘들어야, 문제가 생겨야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을 붙드는 스타일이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 유다 예루살렘을 너라고 부르십니다. 너라고 부르시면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네가 망하게 되었구나. 네가 망하게 되었다고 소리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 유다를 도와주던 이 유다를 도와주던 동맹국들이 다 망하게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이 유다 백성들은 이 바벨론이 쳐들어오려고 하자 어떻게 합니까? 이 다른 나라들을 의지합니다. 다른 나라들을 의지하고 그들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이 바벨론을 이 바벨론과 싸워서 이기려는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전쟁이 나면 한 나라와 한 나라가 싸우기도 하지만 여러 나라와 여러 나라가 함께 이렇게 동맹을 맺고 싸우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유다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나라들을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작업들을 하셨냐면 그가 의지하던 나라들이 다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이 평안할 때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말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평안할 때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전쟁이 없을 때, 그들이 바벨론의 침공을 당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수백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내 말대로 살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충분한 기회를 주셨고 충분한 시간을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죠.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유다가 망하는 것이죠. 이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꿈에도, 정말 꿈에도 망할 것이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모세와 그리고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 그 언약이 자신들에게 해당된다라고 생각했기에 그들은 절대로 자신들이 망하지 않는다라고 굳건히 믿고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또 모세와 다윗과 하셨던 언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을 영원토록 지켜주겠다. 너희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희로 강성한 나라가 되게 하겠다라는 이러한 말씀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유다 백성들은 우리는 절대로 안 망한다. 우리는 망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유다는 결국에 망했습니다.
예레미야 후반기에 보면 유다는 망해서 바벨론에 끌려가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왜 유다가 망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 하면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내가 너희들 끝까지 지켜줄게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너희들 불순종하면 내가 너희들 지켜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고 청종하고 따르지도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 이 유다가 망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이게 어려서부터는 무슨 말일까요? 한 사람이 어려서 나이가 먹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 삼으시고 자신의 사, 자녀 삼으신 그때부터 그들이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습관이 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며 출애굽을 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애굽 땅에서 경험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열 가지의 재앙이었죠. 열 가지의 재앙. 사람의 능력으로 행할 수 없는 그 열 가지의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는, 그리고 유월절에 피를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자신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들은 한 명도 죽지 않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하여 만난 바다 그 홍해에서 이 바로와 군대들이 쫓아올 때 무엇을 경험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을 갈라주시고 그 바다를 갈라주셔서 홍해 바다를 걸어서 건너는 역사를 그들이 경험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 들어가자마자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이었죠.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 그래서 그들이 결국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야 했다는. 그러나 하나님 그들을 그대로 광야에서 그들의 역사를 끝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셨던 대로 새로운 민족 이스라엘, 그 불순종과 반역의 세대가 아닌 순종의 세대를 만드셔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가나안 땅 정복하게 하시고 그 땅에서 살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하실 때에 이 모세가 마지막으로 신명기 말씀을 그 설교를 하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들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너희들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 천대까지 복을 베풀어 주실 거야. 그런데 만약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정말 이러 이러 이러한 어려움과 아픔을 당하게 될 거야 라는 말씀을 해 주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금방 세속화되어 버렸어요. 금방 우상을 섬겼고 그들과 함께 음란하게 살았고 그 세상의 방법과 원리대로 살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와 공평과 의로운 것들은 다 내어 던지고 정말 힘이 있는 자들이 연약한 자들을 짓밟는 모습으로 착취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그러지 말라고, 내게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그래야지 너희들이 산다고 그렇게 애타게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듣지 않았다라는 것, 청종하지 않았다라는 것. 습관처럼, 마치 습관처럼 하나님은 말씀하시지만 나는 귀로 듣고 흘려버리겠다. 이러한 자세로 살았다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이 받게 될 이 저주와 심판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후손들은 다 바람에 흩어질 것이요 너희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의 위를 의지하여 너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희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에 이 심판을 내리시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유다의 지도자들이 다 죽고 또 유다를 도와주던 동맹국들이 다 망하고 유다가 수치와 욕을 당한다라고 합니다. 이 유다 백성들이 당하는 수치와 욕의 강도가 어떠하냐라면 이십삼 절 후반절에 보시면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냐라고 말씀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남성이기에 예, 아이를 낳는다는 것이 얼마나 아프고 힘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가 있지만 어, 두, 저희 아내가 두 아이를 낳았지만서도 그 아픔이 어떨까? 예, 어림짐작은 하지만 정말 얼마나 아픈지는 저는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당하게 될 아픔이 얼마나 아프고 힘드냐 하면 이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처럼 아플 것이다. 그만큼 힘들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심판과 이 벌이 무엇인가 하면 극심한 고통이다라는 거예요. 극심한 고통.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 내가 하나님 떠나 살면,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이러한 고통을 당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평소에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생기고 아프고 힘들고 또 사고가 터져야 하나님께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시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없을 때, 아픔이 없을 때, 또 어려움이 생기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 복받는 인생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건강에 문제가 올 때 어떻게 오는 줄 아십니까? 어제까지는 정말 괜찮았는데 오늘 왜 갑자기 허리가 아픈 것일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오늘 심하게 제가 뭐 이렇게 자세를 <laughs> 잘못해서 자서 그럴까요? 아니다라는 거죠. 평소에 평소에 우리의 자세가 올바르지 않았을 때 예, 언젠가 한번 탁 이렇게 아픈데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축적돼서 아프다라는 거죠. 여러분, 현대인이 가장 극복하기 힘든 병이 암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암, 암 덩어리가 생기는 게 하루 이틀 사이간에 생기겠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의 잘못된 식습관이나 생활 패턴이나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계속 우리가 그러한 삶에 노출되어 있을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한 이 안 좋은 것들이 우리의 몸에 자리를 잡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평소에 관리를 잘 해야 하는 것이죠. 평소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아무 신경 쓰지 않고 몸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음식을 마음대로 먹고 운동도 하나도 안 하고 숨만 쉬다가 예, 어때요? 아프고 나면 아 이제 운동해야지, 이제 뭐 산책도 좀 해볼까, 헬스도 해볼까, 에어로빅도 해볼까, 막 자전거를 타볼까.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루 이틀 운동하고 나면 몸에 막 삭신이 쑤시죠. 네, 그러면 또 포기하게 되고. 그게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평소에 우리 몸을 관리를 잘해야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영적인 세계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말씀 잘 읽고 묵상하고 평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열심히 잘 해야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때에 쉽게 극복할 수 있고 또 그러한 문제들이 잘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평소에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평생에 지속적으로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문제가 생길 때에 또는 아플 때에 또 힘든 일이 생겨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와 갈급한 심령으로 기도하며 말씀을 붙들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물론 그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은혜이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평소에 잘 살아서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들 누리는 것도 참 귀중하고 좋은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평소에 잘 해야 한다라는 거죠. 평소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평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평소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에 문제가 없다고 해서 계속해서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유다 백성들에게 지적하셨지만 너희들 평안할 때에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들 평안할 때에 순종하지 않았지. 그래서 지금 너희가 망하게 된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지금 평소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는 그러한 삶이 될 것이지만, 우리가 정말 오늘 기도하지 않고 오늘 말씀 보지 않고 오늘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어쩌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또 평소에 정말 신앙생활을 올바로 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 보는 일에 또 듣는 일에 묵상하시는 일에 힘을 내시고 또 틈이 날 때마다 시간 날 때마다 시간을 작정하셔서 기도하심으로 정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또 미래에도 죽기까지 누리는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앞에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기고 아픔이 생기고 정말 사고가 생겼을 때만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평소에 아무런 일이 없을 때 아프지 않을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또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평생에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일회적인 그리고 또 기회주의적인 그러한 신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듬직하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꾸준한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